인사 및 광고 이선혁 목사님 주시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졸업하고 학위받는 학우들을 위해서 오늘까지 기도와 말씀으로 양육해 주신 원장님과 학교 이사장님, 많은 교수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학우들 오늘 있기까지 이들을 위해 배후에서 기도해 주신 우리 부모님들과 가족들과 또 늘 기도의 배경이 되어 주시는 섬기는 교회와 담임 목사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광고 직후에는 이 모든 순서가 마친 후에 학우들과 교수님들과 함께 사진 촬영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순서는 우리 연구원, 학부, 목회대학원, RU, 일본 신학교 대신 우리 러시아 신학교, 그 다음에 전도전문신학연구원 순으로 입구의 계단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들과 또 함께 순서를 맡은 우리 목사님들은 잠시 1층에서 기다려 주셨다가 준비가 되면 함께 모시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